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2017년에 나온 새로운 너프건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선 말말말 코너부터 갔다 오시죠. 코너님 말말말 코너요. 왜 너프총들 뒤에 있는 것을 개머리판이라고 하나요? 사실 저도 질문을 받고 되게 궁금했어요. 왜냐면 저 군대에 있을 때는 그냥 이유 없이 개머리판이라고 하길래 아예 개머리판인 건가 보구나 했는데, 네이버에서 찾아본 게 뭐라고 나오냐, 총의 아랫부분, 흔히 나무나 플라스틱으로 만들며 사격할 때 어깨에 받치는 데 쓴다. 네, 즉 여기에 받치는 것을 개머리판이라고 한다는 거죠. 말말말 코너 신청이요. 도색 좋은 총들도 하실 건가요? 롱스트라이크도 해주세요. 아직은 제가 롱스트라이크를 할 정도의 그 도색 레벨이 안 돼서 약간 제가 이제 레벨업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이제 좋은 총들, 뭐 롱스트라이크, 뭐 롱샷, 라이벌 카오스 막 이런 것들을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곱하기 3 신청이요. 코너님 일상 채널은 언제 하실 건가요? 일상 채널은 제가 10만 명대 만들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메인 채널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싶기 때문에 제 코너 채널을 먼저 이렇게 키울 생각입니다. 말말말 신청이요. 게임도 찍어주세요. 생방으로요. 아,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처음으로 생방을 했었죠. 매주 이제 주말에 생방을 하긴 할 건데 그때 이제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오버워치도 하고, 뭐 이제 좀 있으면 슬슬 아레나 9로 진입을 할 것 같은데 클래시 로얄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콜 오브 듀티도 하고 여러 가지 게임을 같이 할 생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너프건은 바로 메가 더블 브리치입니다. 드디어 메가 시리즈 중에서 샷건이 나왔습니다. 너무 흥분이 되니까 우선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다 뜯어봤는데요. 구성품은 되게 간단합니다. 먼저 이 샷건, 그 다음에 총알을 꽂을 수 있는 요거, 그리고 메가 총알이 6발이 들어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택티컬 레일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택티컬 레일은 이 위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특징으로는 장전 손잡이가 이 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너무 편리합니다. 약간 그 샷건 쏠 때 폼 아시죠, 여러분? 그 다음 특징을 살펴보자면 이 뒷면 이쪽에 보시면 아까 이 총알을 꽂아주던 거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거를 끼우고 총알을 이렇게 해줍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장전을 어떻게 하냐. 장전하는 게 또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러분. 이 뒤쪽 부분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열 수 있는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여냐, 그냥 열라 하면 안 열립니다. 그래서 장전 손잡이를 뒤로 해주고 이 문이 열게 되면 간단하게 열리게 되죠. 이 열리는 곳에다가 총알을 장전을 해줍니다. 그러고 장전 손잡이를 앞으로 당기면 장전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고 쏘는 거죠. 와, 여러분 파워가 진짜 미쳤습니다. 저 지금 약간 등에 소름 돋았거든요, 진짜로. 왜냐면 이런 파워를 센츄리온 이후로 못 느껴봤어요. 근데 센츄리온은 아시다시피 저격총이라서 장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잖아요. 진짜 팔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는 달랑 여기서 여기 간단 말이에요. 근데 파워가 미쳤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되게 신기한 게 이 더블 브리치는 slam fire 기능이 있습니다. Slam fire 기능이라고 하면 이 트리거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장전을 하게 되면 바로 발사가 되는 기능인데 굳이 두 발 있는데 slam fire까지 돼요. 그래가지고 보시면 장전을 하고 앞으로 하자마자 발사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코카콜라 캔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Go go go! 드디어 지긋지긋한 코카콜라 캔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두 발이 나갔어요. 뭐야, 한 발 나가다 말았어. 대박! 쓰러뜨렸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전 솔직히 쓰러질 줄은 몰랐는데 약간 반신반의 했는데 쓰러졌네요. 이야, 드디어 코카콜라 캔을 쓰러뜨리는 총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와, 저 진짜 쏘자마자 깜짝 놀란 게 코카콜라 캔이 정빵에 맞자마자, 정빵? 가운데에 맞자마자 진짜 너프건 쏘면서 처음 들어보는 소리가 났습니다. 뻥 소리가 나더니 떨어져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렇게 퉁 떨어지는 걸로 보였을 수도 있지만 그 순간이 제 눈에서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와, 정말 진짜 감동을 넘어서 감격했다고 해야 되나? 아, 진짜 짱입니다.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가벼우면서 파워는 더 세졌어요. 여러분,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배송비까지 합치면 45,000원? 다른 총들에 비해서 솔직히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제 채널 구독하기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이상 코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